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한국 불교 포교의 맞춤형 정통 채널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위에 구독 권선 공유해 주시면 부처님 정법을 온 세상에 알리는 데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시방중마 생존영험입니다. 온 천지가 적들 생존이 신통하다. 온 천지가 적들 생존이 신통하다. 예, 자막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법문의 주제는 이야기를 잘못 들으면 낭패를 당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공자의 제자 중에 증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증삼은 당시 봉건제의 붕괴를 저지하기 위해 씨족제로부터 비롯된 효의 덕목을 강조한 유가 사상가입니다. 실제로 증삼 본인 또한 효성이 지극하였다고 합니다. 증삼이 B라는 마을에 살고 있었는데 마침 같은 동네에 동성동명, 즉 성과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무슨 일로 살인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증삼이라는 이름만 듣고 증삼의 어머니에게 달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일 났어요, 증삼의 어머니. 증삼이 사람을 죽였답니다. 그러나 증삼의 어머니는 내 아들은 절대 사람을 죽일 아이가 아닙니다 라며 꼼짝도 하지 않고 배짜는 일을 계속하였습니다. 얼마쯤 지나자 또 한 사람이 증삼의 집으로 헐레벌떡 달려와 말하였습니다. 야단났어요, 증삼의 어머니. 증삼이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증삼의 어머니는 태연하게 배틀 앞에 앉아 하던 일을 계속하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 또 한 사람이 급히 달려들어와 말하였습니다. 예산일이 아닙니다. 증삼의 어머니. 증삼이 어쩌다가 사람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증삼의 어머니는 비로소 자리를 틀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맨발로 집 밖을 뛰쳐나갔습니다. 정말로 자기 아들이 사람을 죽였다면 큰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사람을 죽인 자는 자기 아들이 아니라 아들과 똑같은 이름을 가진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나서야 증삼의 어머니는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놓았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삼인성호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세 사람이 우기면 없던 호랑이도 만들어냅니다. 우리들은 남의 얘기를 들을 때 정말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 혼미해지기 십상입니다. 여러 사람이 말한다 해서 꼭 사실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듣는 것을 지혜롭게 듣는 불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제가 늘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이 오 대 수행, 오 대 수행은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오 대 수행이라 하면 독송, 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 아닙니까? 하루에 두 시간은 꼭 이 수행들을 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불교대학 독송편에 올려둔 경전들을 듣기라도 하셔야 합니다. 특히 금강경 대다라니는 많이 들을수록 좋습니다. 저는 잘 때도 일곱 시간짜리 독송을 듣습니다. 예, 두 번째는 사월 십사일 부처님 몸속법당 낙성식이 있습니다. 평화성취 대화불 접수는 예, 삼월 말까지 합니다. 예, 끝으로 원성취 진언을 세 번 외우고 마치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관세음보살.